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키가 어떻게 되세요?
저 백팔십입니다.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이상형이요? 그냥 저랑 말 잘 통하는 분?
실제로 보면 더 크게 느껴져요. 저는 현기가. 어어어 한 백구십까지 전 보여. 또, 또 현기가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슬림해 보이잖아요. 슬림한데 그 있을 건 다 있어. 어어. 그리고 애가 통이 커, 이쪽이. 그러니까 피지컬이 되게 좋아요. 두꺼우면서도 길면서도 또 있을 거 다 있고. 음, 음, 음.
는 청순하다, cute하다, 섹시하다.
청순 쪽이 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
에, 원래 좀 섹시 느낌. 어, 섹시 정규를 어, 생각하면서 어, 한번 큐샵 다녀와 봤는데,
나만의 flirting 기술?
저 노래를 불러줍니다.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음, 이러면 바로 풀리던데? 음, 이러면, 예, 예. 그러면 바로 풀리던데요? 음, 음, 이러면, 네. 제가 바로, 네. 이거 현기한테 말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네네. 제가 알고 있는, 어떻게 보면 현기 공략법이기 때문에, 음, 음, 음. 그래요.
내가 요즘 푹 빠져있는 것은?
시티보이로 것 같습니다.
어, 네. 이건 좀 진지하게 말씀드릴게요. 음, 이거, 여기서 현기와의 어떤 이런, 음, 비교군으로 묶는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고, 네. 최애라는 말도, 네, 부족하고요. 그, 그는, 네, everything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지- 네, 그렇습니다.
카메라에 대고 매력 발산해주세요.
아, 가라고요. 나가라고요.
이런, 그런, 저런, 그 필터 이런 것도 많이 쓸 수 있어.
네, 근데 이런 건 배우지 마시고요. 이쁜 거 되게 많거든요.
뭐 이런 거 있어, 뭐, 현기야. 현기야, 뭐 이런 거 내 집, 이렇게 살신성인에서 보여줄게, 자기야. 어.
어, 카디님이야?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살신성인에서, 어, 어. 그래. 잠깐만, 이거, 이거 렉, 렉 걸려서 지금 터치가 안 돼요. 네.
정규 너가 얼굴이 되니까 그런 것도 잘 어울리는 거야.
아니, 나도 끄고 싶어. 나도 지금 너무, 지금, 지금, 그, 자기야, 이거 좀 우리 잘 됐는데 이건 좀 아니잖아.
아, 확실히 배우다, 배우.
어, 이- 잠깐만.
아, 한, 한숨을 단, 단전에서부터 끌어오시는데?
그러니까 한숨이 깊이가.
아이고.
자기야 대답 들었지?
나, 자- 자기야 있어봐. 자기야 지금 잘 안 들려.
방금 한숨으로 너희 집 날라갔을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 아우야.